뭐야 없어? 아이 노잼. 어? 제일 재밌는 거 진짜. 재밌는 거 슛! 와, 럭스 암살 망적검? 아니면 쇼진 리치베인 코그모.
방해하는 녀석은 봐주지 않게.
일단 이기면서 가죠. 지는 거보다 이기면서 가는 게 생각의 폭이 넓어져. 이거는 근데 코그모템이 진짜 확실하거든요. 자기 코그모. 요즘 대세가 약간 자기 코그모잖아.
품이라도 지키고 죽으시지.
잘한다 잘한다. 드레이븐 잘한다. 다행인 게 이게 내셔가 안 끊기면서 스킬을 쓰고 있는 게 제일 좋아. 뭐야 템.
내 손에
스웨인 마나 뒷라인 스웨인 마나 70이야? 가보자.
무릎 꿇어라.
내셔만 안 끊기면 되는데 70이면 끊길 것 같긴 해. 아, 안 끊긴다. 올리고, 아 제발. 아 그렇지. 망했구만. 스웨인 8기? 일단 고구마를 쓰는 게 맞거든요. 아니지 아니지. 이러고 써버리죠. 리치베인은 코그모 영증이요. 그렇지. 진짜 무한 리치베인이에요. 얘는 진짜 말이 안 돼. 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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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퇴. 딜이 말이 안 된다 이거. 와, 얘는 신이 맞아. 독소도 잘 써. 리치베인도 잘 써. 코그모 얘 이번 시즌 좀 템을 너무 많이 타긴 하네. 이성이면 그냥 써버리고 싶은데. 저격수 안 중요한 것 같음. 이게 맞다.
이성은 찍자잉. 오, 쉣!
타오르는 불길 속에서
사절이 지금 다 켜지지 않나? 이온 하나 하고. 에라마 템 다 써 그냥. 아무것도 안 할래. 다 이겨. 다 이겨줘. 나 아무것도 하기 싫어. 헉! 올려도 별 리스크 없거든. 얘네 에라 가자! <gasps> 세비카 우마이. 잠깐만, 잠깐만, 덱 짜자, 덱 짜자, 덱 짜자. 스호야 집중, 집중, 집중. 화공남자 왜 켜진 거야? 아렌페어. 아 잠깐만, 이거 괜히 돌려서 연승 깨질 것 같긴 한데. 하지만 코그모. 얘 죽을라 한다. 퇴퇴퇴퇴퇴퇴퇴퇴퇴퇴퇴퇴퇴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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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그렇지. 나 템을 다 뽑아놨네. 이거 미친. 얘 큰일 날 뻔했네. 템 3개 안 쓰고 이겨버렸네 이거. <gasps> 정복자 켜주면서 여기 공속이 달려있어서 여기 주고. 아 블리츠는 reroll 돌려야 돼가지고 지금 있는 거에서 최선을 다해. 와 잠깐만, 리치베인으로 이거 진짜 10레벨도 가겠는데? 차라리 세비카 도장 줘버리자. 나이스, 템 좋은데? 할만하지 않나? 이성 레나타? 탱템도 하나밖에 없어. 우와, 죽을 때까지 지져! 찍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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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 찍. 와, 모데 딜 이렇게 잘했는데도 코그모 1등. 어? 어? 야 이거 <laughs> 코그모 끝까지 써야겠는데? 아니 이거 그냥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내가 아무리. 어? 아, reroll 하시라는데 크모짱.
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.
미친. 깔끔. 진짜 깔끔. 아 이거 reroll이 맞는 것 같아요. 진짜 이거는 하실에 자연빵을 계속 이렇게 퍼줘서, 심지어 이거 스킬 쓰면 쓸수록 주문력 올라가는 거라서.
쭉쭉 올라가죠 지금 202. 야, 얘는 딜라인이 너무 약한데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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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오, 오른쪽으로. 아, 침솥이었어? 이러면 못 이기지. 여기서 캐틀로 바꾸고 가렌을 이제 제 누구야, 바이? 바이로 가주면 괜찮을 것 같은데.
진실은 생존자의 소용이지. 누가 먼저 죽고 싶?
그 뭐야? 그 뭐야, 와야지.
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.
유혹했잖아 니가. 됐다 됐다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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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그죠? 사자기 하는 게 더 나을 듯. 차라리 저격수 버리는 선택지도 있어. 아니면은 지배자를 버려도 되고. 와, 여기는 와, 외투바이가 좀 무섭긴 해. 내셔를 차라리 옮기자고 생각해보면 이거 둘 다 공속템이라 그거 너무 괜찮은 생각인데? 그게 맞겠다. 내셔를 주는 게 그나마 앞라인템 소화하려면 이게 맞다. 도파민 부족하지 않나요? 코그모는 좀 정석 같은 느낌이지. 잠깐만! 자발 녹턴? 들어가시고. <laughs> 블리츠 금방 높습니다. 주문력 미친듯이 올라가. 살짝 셌다. 왕관 없어도 내셔가 나왔다고? 내셔 말자도 너무 잘 맞아가지고 최대한 효율을 보는 거지. 내셔 또 나왔다. 와우.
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.
헤어인데 좀만 도와줘. 예? 잠깐만, 4페어? 무슨 운이 <laughs> 이렇게 안 좋냐? 야, 4페어가 안 분다고? 가자. 다 찍어야 돼. 여기서 술술 풀릴게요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가자, 가자, 가자. 그 뭐야, 가자. 백 쌓아라, 열심히 쌓아라. 돼. 와. 얘 좀 세다, 이? 너 좀 친다? 좀 불안해? 키떼, 키떼. 오코이성이 네 마리. 가자.
자, 말자 좀 그만해라 진짜. 지배자도 안 넣었습니다. 와, 이 뭐야? 돈 뭔데 이거? 예? 가족후 어항은 지리긴 하네. 이거 Easter egg 아직 안 생겼죠? 아까 뺄 애가 하나 있었는데 얘를 빼는 게 있습니다. 어항 아집앤데? 아, 빨리 주세요. 죽겠다. 아야, 어항 씨 개인 썼네 이거? 돼. 어이, 비상!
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.
가렌짱 다시 와줘. 야, 가렌 빠지니까 바로 그냥
사람은 살고 또 죽기 마련. 변화는 좋은 거다.
가렌짱.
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.
에이씨, 어항 이거 괜히 집어넣어가지고 바꿔주자고. 아까 배치 따인 것도 크다. 단순하죠 그냥? 잭팟 한 번 더 가자. 빤치! 어이, 어디 갔어? 어항. 어항은 진짜 쓰레기다. 어? 아, 진짜 이거. 야, 설마 이거! 어항 넣어가지고 인생 망했다 이거 씨. 아니, 우코 이성 4마리로 질 수가 있나 이거. 버려 버려. 아, 어항 이거 개인 먹었다. 6호라고 그 표기 사기 당하면 안 돼 진짜. 아버지 제발 한번 살려줘. 그렇지.
우리가 곧 정의다.
뭐 먹고 가렌 또 국룰 있죠. 아, 레드 할 걸 그랬나? 좀 아쉽긴 하네. 요래 요래. 가렌발이었어 나? 아, 템 넣느라 배치 안 했. 오우. 삼성 로리스도 크긴 하겠다. 이 정도면 이제 그래도 뭐. 가자. 아버지 버텨줘. 퇴퇴퇴퇴퇴퇴. 그렇지. 퇴퇴퇴퇴퇴퇴퇴퇴퇴퇴퇴퇴. 이 정도면 안 되나? 잠깐만! 와, 나 망했다 이거. 잠깐만, 이거 배치 이겼는데 졌거든? 그냥 세비카 믿어야겠는데요? 이거 뭐 답이 없는데? 옮겼겠지? <laughs> 쌉고수다 이 친구. 그냥 저기 지정석인데? 오케이, 화방. 어디 갔어? 와, 이 말 안 되네 이거 씨. 와, 이거를 이득을 해야 돼 씨. 아, 나 미친 진짜. 원 그거 왜 집어넣은 거야 이 새끼.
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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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야.
Hut 4, hut 2, 4, 3, hut 4, hut 2, 4, reporting.